친구 아니야? 드디어, 그나저나. 오이, 울파스타. That's l i That's life. That's what all the people say. J.B. Connie. You're riding high in April, shut down in May. But I know I'm going change that tune. 페페로치노입니다 <놀람> 제가 진짜 많이 해먹던 파스타예요 친구들한테도 가장 많이 해준 음식 몇번 정도는 해봤을 겁니다 응? 음, 친구 아니야? 제가 평소에 하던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아무튼 이상 오일 파스타를 만들어봤고요 2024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음.